우리가 선물이라는 걸 어떤 경우에 하늘까요? 아, 감사하는 사람한테 선물을 보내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 생각도 많이 해야 되고 정성 들은 물건이 어떨까? 그 사람한테 이게 필요할까? 이런 어떤 고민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요즘은 안녕하세요. 국내로 과일 소믈리에 조향란입니다. 이제 추석이 다가왔죠. 추석에는 어떤 선물을 할까 고민이 많으시죠? 자, 오늘은 저와 함께 고민 타파 해보실까요?